다음은 육십사 호 가수입니다.
귀여워 죽겠네 진짜.
아이고 다람쥐야. 아 귀여워.
감사합니다.
네. 잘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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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어.
잘해.
야, 동생 비하면 안 되는데.
너무 귀엽다.
아 우리 애기 귀여워.
네가 뭔데 내 친구들을 만나지 못하게 해. 도대체 왜? Just give me a break. 지구력이 딸려서 그래.
지구력이
아, 아, 오늘 너무 귀엽게 또.
아니, 가사가 너무 서기 씨의 이야기 같은데 가사를 직접 쓰신 거예요?
너무 귀여워.
작사 작곡을 딱 제가 다 한 곡이.
아,
작사들하고 못 놀게 하고 누가 그랬나 보죠?
그러니까 네가 뭔데?
누가 그랬는데.
어?
이 곡이 딱 그 학교 과제였어서
누군데?
아.
써봤습니다. 제가 어렸을 때 제일 처음으로 알게 된 칠공팔공 노래가 고 김광석 선생님의 서른 즈음에라는 곡이거든요. 그래서 이번 무대가 어쩌면 마지막 무대가 될 수도 있으니까 어, 이 곡을 한번 불러봐야겠다 생각을 해서 이 곡을 선곡하게 되었습니다.
매일 이별하며 살고 있구나.
귀여워. 잘했어. 잘했다.
잘했어. 흠잡을 데가 없어.
아, 우리, 우리 다현이는 오늘 뭐해요?
저요?
응.
오늘 잘 모르, 모르겠습니다.
아, 아 질문해서 너무 미안하다.
모르겠어.
<clears throat> 음.
나는, 나는 서기가 화장을 해, 하나 안 하나 똑같은 것 같아.
하긴 그건 그래.
너무
피부가 정말 어, 정말로 막 이렇게 애기들 보면 이렇게 악, 막 악 이렇게 하고 싶어 하잖아요.
진짜.
깨물고 막 꼬집고 막 너무 그런 느낌.
음. 서기는 내가 처음에 너무 좋아가지고 주머니 넣어놓고 다니고 싶, 다니고 싶다라고 내가 얘기하면서 사랑을
응.
음.
고백.
아, 맞아. 약간 이렇게 꺼내면은 여기서 이렇게 춤 추고 막, 어, 막 기타 치고 막 다시 넣어놓고.
이렇게 이렇게
<laughs>
맞아.
서기야, 언니가 너무 나이가 많아서 언니가 좀 부담되니?
아, 아닙니다.
사실 이제 싱어게인 무대도 너무 워낙 훌륭하고 좋았지만 또 서기 씨의 모든 매력을 다 보여주기에는 무대 횟수가 그렇게 아주 많진 않았잖아요.
음, 네네.
커버를 또 많이 듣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, 팬들은. 네, 어때요?
어, 그러면 좀 색다른 걸 한번 해볼까요?
네, 좋죠. 좋죠.
어, 귀여워.
<laughs> 음.
본인의 입덕 포인트 세 가지를 좀 꼽아주신다면.
일 라운드 방송을 보면서 저도 처음 알았는데 의자를 치우고 기타줄을 치우고 이런 걸 보고 내가 왜 저랬지 싶었거든요. 저는 기억이 아예 없었거든요. 근데 그런 모습들을 오히려 좋아해 주셔서 조금 신기하고 감사했고 그래서 조금 엉뚱하다 해야 되나요? 엉성한 모습이나 모르겠어요. 사실, 사실 잘 모르겠는데 아, 그래도 무대나 노래할 때는 딱 바뀐다고 많이 해주셔서 오히려 그런 게 좀 매력 포인트가 되지 않았어요.
그래서 다음 질문이 김이나 심사위원님이 덕후 모리상이라고 별명 붙여주셨잖아요.
아, 네. 아, 네.
그래서 그거에 대해 동의를 하시는지.
아, 근데 음... 조금 <laughs> 아, 없다고 하면은 거짓말.